삼천당제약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 비만 치료제가 아, 관련된 종목들이 다시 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기술 수출 이력이 부각되는 그런 기업들 위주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천당제약도 이제 그러한 이슈로 올라간 종목이긴 한데, 예, 최근 들어서 뭐 주가가 움직이지 않고 오히려 빠지는 그런 모습이 이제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어서 어, 주가 움직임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에 오늘 제가 이 삼천당제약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삼천당제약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기술적인 흐름입니다. 아, 뭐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주었고, 어, 이 종목의 중요 모멘텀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이때 이제 아일리아 시밀러 어, 유럽 수출이 이제 진행이 되면서 이제 급등을 한 바가 있고요. 어, 최근에 유월달, 칠월달 상승의 경우에는 이 비만 치료제 이슈로 어, 올라간 바가 있습니다. 어, 사실 어, 칠월 이후로 뭐 국내 증시가 조정을 보여줬기 때문에 대다수 이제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예, 그런데 이제 팔월달 들어서 바이오주들이 그래도 흐름이 괜찮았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은 오히려 어, 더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구월 들어서는 이 비만 치료제와 관련된 종목들이 다시 뜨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이 이제 가장 먼저 어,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기술 수출 논의 중이다라는 그런 게 퍼지면서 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올릭스라는 종목도 지금 비만 치료제 이슈가 불거지면서 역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펩트론 역시도 기존의 에, 종목이죠. 근데 뭐 펩트론은 기술 이전 소식은 계속해서 있기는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진행이 좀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 년 이상 아무 소식이 없는 상황인데 이 종목도 최근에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새로운 뭐 비만 치료제 관련제 대봉 엘에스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고, 위고비 출시 기대주인 이 블루엠텍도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경구용 비만 치료제 기업인 디앤디 파마텍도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삼천당 제약만 어, 유일하게 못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관련된 종목들이 대부분 오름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어, 올라올 거라고는 생각은 하는데요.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라면은 어, 좀 문제가 아, 있다라고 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좋은 호재에도 어, 반응을 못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그 다음 호재가 나왔을 때도 어, 주가가 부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세를 보여줄 때 에, 같이 어느 정도 반응을 보여줘야 되는데 최근 들어서는 뭐 별 움직임이 없습니다. 어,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갔다가 어, 이러한 것들이 다시 안 나오고 대규모 유상증자를 보였던 펩트론도 어, 정말 많이 상승한 다음에 최근에 올라왔는데 이러한 종목도 올라오는데 에, 삼천당 제약도 못 올라온다라면은 이 종목에 뭔가가 아, 우리가 뭔가 모를 그러한 뭐 악재라던가 아, 뭐 수급상의 이상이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 삼천당 제약은 기술 수출이 뭐 정확하게 계약이 이뤄진 건 아닙니다. 텀싯 계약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가계약이죠. 예, 가계약이기 때문에 에, 뭐 계약이 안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기술 이전 계약을 할 때에는 이 텀싯을 먼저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은 미국서 독점 판매 텀싯 체결이라고 삼월 달에 떴고요. 그리고 이제 일본에서는 유월 달에 일본 안에 탑 파이브 안에 드는 제약사 텀싯을 했다라고 이렇게 이제 나와 있죠. 예, 그래서 미국과 일본의 이 비만 치료제 이슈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게 텀싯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본 계약이 예, 진행이 돼야지 어, 이게 좀 주가가 살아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어, 현재로서는 어, 너무나 지금 부진하고 어, 어느 정도 모멘텀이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못 움직이다 보니까 구체적인 뭔가가 필요하다. 그리고 지금처럼 비만 치료제 종목들이 올라올 때는 비슷한 기사가 나오면은 바로 반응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자, 그러한 게 이번에 에, 빠른 시일 내에 나오느냐 여부가 이제 중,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본 주, 어, 미국 위주로 이렇게 지금 진행 중이긴 한데 어, 중국에서도 어, 진행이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이슈인 이제 아일리아, 아일리아 관련해서도 어, 지금 계약이 안 나오고 있어요. 예, 미국 계약, 프랑스 계약 남아 있는데 어, 이러한 것도 나오면은 뭐 강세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 나오질 않고 있죠. 그래서 어, 언젠가는 나올 걸로 생각은 해요. 근데 삼천당 제약이 옛날에 말했던 게 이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이제 굉장히 많았는데, 어, 근데 이제 한 가지 문제는 이 불확실성이 굉장히 오래 가는 경우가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간. 어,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불확실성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예, 보여준다라는 건데, 그러니까는 이제 이 주가가 이렇게 부진했을 때 있죠. 예, 이런 때가 다 뭔가, 어, 될 것 같은데, 예, 모멘텀이 안 나오면서 저런 흐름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부진함이 길어지면은 삼, 사 개월 이상 이렇게 부진한 모습을 보이다가 올라간 케이스가 이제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비슷한 그런 모습이 나왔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최소 삼 개, 어, 사 개월, 어, 많게는 그냥 육 개월 정도, 어, 조정 뒤에 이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뭐 일단 지금으로서는 하락을 멈추고, 어, 삼 개월 차 조정에 접어드는데, 음, 올해 사 분기, 그래서 시월, 십일월, 십이월을 한번 기대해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래서, 어, 웬만하면은 지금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올 때 이러한, 어, 소식이 터지면은 더 좋고요. 어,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 중에 하나는, 만약에 그러한 이슈가 터지면서 주가 상승이 일시적으로 나오긴 할 텐데, 만약에 빠지는 케이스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다리던 그런 모멘텀이 나오고 상승을 보여줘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오히려 올랐다가 다시 빠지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라면은, 어, 이제는 그보다 더 큰 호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그 호재가 없다라면은, 어, 뭐 지금 우리가 기대하는 것 가지고도 주가가 못 가는 그런 상황이라면은 뭐 이제는 주가 상승이 끝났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 우리 모멘텀이 발생이 됐을 때 즉각적인 반응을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지 체크를 해보고, 어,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면은 뭐 추가 상승이 가능한 것이고요. 어, 그런데 그러한 소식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밀리는 모습이 향후에도 계속해서 나온다라면은, 어, 뭐 그때는 거의 뭐 주가 상승이 마무리된 게 아닌가, 아, 요렇게 이제 생각은 해봅니다. 어, 일단 긍정적인 소식은 많이 있고 주가는 이미 충분히 빠져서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는 그런 상황이라서 일단 차분히 이제 결과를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좀 지지부진하더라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모멘텀이 발생이 되면은, 어, 뭐 단기적으로, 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런 상승은 쉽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한번 기대를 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삼천당제약 주주분들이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삼천당제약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켐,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켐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